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초능력으로 사람들을 위기에서 구하는 영웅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도 존재할까요? 여기 시간여행을 자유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KIGAM의 과학자들은 과거에서 현재 그리고 미래로 자유롭게 시간여행을 합니다. 이 놀라운 시간여행은 수많은 지구의 아픔을 만져주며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묵묵히 최선을 다하며 우리 모두가 안전하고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시간여행을 하는 사람들. 그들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생각의 지붕을 걷어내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시간여행에는 상상처럼 거창한 장치가 필요하진 않으니까요. KIGAM이 지난 100년간 연구한 지식과 정보는 시간여행의 핵심 도구이자 첨단 장치입니다. 지구가 켜켜이 쌓아온 지난 수십억 년의 기록은 시간 서랍에 차곡차곡 보관되어 있습니다. KIGAM의 시간여행자들은 잘 정리된 서랍 속의 과거를 연구하며 현재와 미래에 필요한 자원과 정보를 준비하고 제공합니다. 지구의 지표면과 바다를 포함한 땅속 탐사 기술은 국가 발전에 필요한 핵심 광물을 공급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진, 화산, 산사태 등의 지질 재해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KIGAM의 시간여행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는 이미 오래전의 지구에도 있었다는 사실을. KIGAM은 시간여행으로 축적된 정보를 통해 기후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시간여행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새롭게 창조합니다. 지구 너머 어린 왕자가 꿈꾸던 아름다운 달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눈에 띄진 않지만 우리 주변 가까이 지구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KIGAM의 과학자들은 오늘도 아름다운 지구를 위해 산으로, 바다로, 땅속으로, 그리고 하늘로 시간여행에 몸을 싣습니다. 지구의 과거와 현재, 미래, 그리고 무한한 우주 자원을 연구하는 시간여행자.